구속사가 뭔가 redemption이라는 용어는 이제 그 대가를 주고 그 가치가 완전히 전도된 상대를 완전히 내 것으로 되돌린다는 게 이제 구속의 의미거든요. 완벽한 그 대가를 지불하고서 원상태로 돌이킨다는 거죠. 성경은 바로 이러한 구속사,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으로 예수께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온 우주 만물을 회복하겠다는 하나님의 그 권위와 주권의 그 표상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에 나타나 있는 겁니다. 인생도 역시 그 창조물의 하나로서 매우 중요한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거죠. 잠시 우리가 구속사에 대해서 그림 세 개를 보면서 아주 심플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게 바로 redemption이라는 것은 다시라는, re라는 건 다시라는 거죠. 다시 원시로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태초에 그 우주 만물의 죄 없는 상태, 에덴 동산의 상태, 아니 그보다 더 나은 상태로 하나님은 완벽하게 창조를 이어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his story라고, history라는 역사가 나왔고, 우리는 그 his, 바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섭리라고 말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아주 심플합니다. 영원에도 물론 과거가 있고 영원에도 뭐 미래가 있다, 뭐 그런 이제 어폐가 좀 있습니다만, anyway, 영원 세계, 인간이 이렇게 타락하고 인간이 3차원적이 이렇게 만들어지기 전에, 이런 우주 만물이 만들어지기 전의 세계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걸 영원의 과거, 영원의 미래라고 합시다. 근데 인간이 창조 지음받은 날부터 어찌하든지 인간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벗어나서 추락하게 됐습니다. 한없이. 한없이 추락하는데 그 한없이 추락의 끝에 주님이 이 창조 세계에 똑같이 창피조물을 입으시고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죄 없으신 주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없이 추락하는 인간들을 안고 사랑으로 그 피로 완벽하게 용서해 주시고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는 무리들을 이끌고 다시 영원으로 회귀 또는 복귀하는 겁니다. 그 과정이 인생이고 하나님의 섭리고 성경이고 비밀이 아니겠습니까? 수없이 많은 사람들, 아니 하나님은 수를 정확하게 아시지만 우리 인생으로 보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고 왔다 가고 결국은 영원한 세계에서 만날 텐데, 온 우주 만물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통일되고 하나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인 겁니다. 근데 인간은 이 기본적인 선도 살지 못하고 계속 추락하고 있는 겁니다. 죄로 인해서. 사단 마귀 악한 영적인 세력들과 같이 bottomless pit라고 아예 무저갱으로 그냥 영원히 들어갈 수도 있는 건데 하나님이 친히 인간으로 되셔서 잡아주신 겁니다. 그걸 우리는 구속이라고 하는 겁니다. 구속, 한자어로 구속 참 어려운 말인데요. 몸을 구속한다, 뭐 잡아댄다, custody한다 그런 뜻이 아니고 말 그대로 ransom, redemption, ransom, 아주 대가를, price를 완전히 지불하고 그 상대방을 완벽하게 원위치로 상대방과 상대의 모든 것들을, everything, 모든 것들을 recovery한다. 완전히 회복한다는 뜻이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는 세상에 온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창조할 때는 너무 세상이 좋으셨어. 하나님 보기에 참으로 좋으셨습니다. 근데 갑자기 반역과 반란과 이런 것들이 갑자기 intrude 되면서 침입함으로써 인생 모두는 타락과 죄의 길로 반전이 됐죠. 그러나 하나님 역시 섭리 가운데 십자가로 모든 것을 통일하시고 자신 친히 인간이 되심으로 인생들을 얻고 영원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벽하게 마치신 겁니다. 이 세상 모든 민족 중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셔서 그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한 것이죠. 아브라함을 택한 것이 가장 궁극적인 의도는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 우리 대한민국을 택할 수도 있고 뭐 다른 민족을 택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이 속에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마지막에 이 사명을 또 감당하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게 한 이러한 그 악역을 감당했지만 또 이들은 대환란 때 또 완벽하게 복귀돼서 영혼을 또 들어 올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왕국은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회복과 구속의 역사 속에 우리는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굳이 여기에 동참하지 않겠다, 의지를 갖춰서 완벽하게 돌이키지 않겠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난 예수님을 부인하겠다, 모르겠다, 이렇게 영원히 떨어지겠죠. 영원히. 그러나 피할 곳 없어요. 하나님 예수님을 피할 곳이 없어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진 예수님이 그 음부와 사망에서 불러 올리셔요. 나중에 또 심판하실 겁니다.
인간의 교만과 인간의 회개하지 못함은 완전히 사탄의 습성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성령 안에서 이걸 빨리 녹이고 주님의 사람으로 변화받는 것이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는 기회입니다. 오래 사는 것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있다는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하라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완벽하게 새롭게 이제 건축되는 게 시작됨으로 완성이 되는 날이 곧 온다는 거예요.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사도 요한에게 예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요한계시록을 다 보여주시면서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한마디가 주님의 입에서 딱 떨어질 때 세상은 딱 완성이 되고 끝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어간에 어디쯤에 와 있겠죠. 주님 맞을 준비 되셨습니까?